안녕하세요. 단드로잉입니다. 계속되는 무더위에 안녕하신 거죠? 밤까지 참 덥습니다. 오늘은 펜 드로잉이에요. 우선 사용할 재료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펜은 블랙 공삼 굵기를 사용할 거고요. 이게 아트펜 세트인데요. 구성은 쿨 그레이 삼 단계, 웜 그레이 이 단계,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 마카가 부담스러우실 때 가볍게 사용하기에는 좋습니다. 화이트 브러쉬를 겹쳐 칠하면 회색 톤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사용할 재료를 설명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매우 중요한 오늘의 그림 그리기 포인트를 설명드릴 거예요. 잘 그리고 싶은 여러분의 마음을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실현을 위해서 제가 항상 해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저의 영상을 계속 보아오셨다면 잘 아시겠는데 시작 전 말씀드리는 것은 사실 그림 그리는 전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리게 될 풍경에 대해서 영화 보듯 감상을 해야 합니다. 보고 싶었던 영화 시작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두 눈을 크게 뜨고 뚫어지게 첫 장면을 응시하기 시작합니다. 한순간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죠. 그림을 그리실 때도 그렇게 시작하셔야 합니다. 내가 그리려는 풍경은 과연 어떤 장면일까? 그 풍경 위에 어떤 그림이 펼쳐지게 될까? 완성도 있는 영화에 감동하듯이 나의 그림에도 완성도를 높여 감동을 갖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시작합니다. 오늘 풍경은 서울 용산역 인근 주택가 모습입니다. 투시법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간단한 구도죠. 전혀 인공적으로 다듬어지지 않은 자유분방한 나무가 보이고 그 나무 아래에 포근하게 자리 잡은 단층 주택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림자의 절반은 덮여있는 집이 보이게 되고 그 그림자는 보도블록을 지나 차로까지 흘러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차원적으로 보이는 물체를 읽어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각하게 되죠. 이 모습을 어떻게 매력적으로 표현해야 할까? 어떤 느낌이 나를 이 풍경으로 이끈 걸까라고요. 영화의 첫 장면을 보듯이 우리는 뚫어지게 이 풍경을 바라보면 영화의 줄거리가 펼쳐져 가듯이 무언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무언가는 열심히 바라본 결과죠. 일차원적인 물체의 나열을 넘어서 그 공간에 흐르는 느낌을 보게 되는 거죠. 저는 이런 감정을 갖게 됩니다. 풍성한 나무와 그 아래의 주택가의 사이에 공간감을 어떻게든 좀 드라마틱하게 표현하고 싶다라는 감정입니다. 화면의 절반 정도 차지하는 그늘이 그냥 보여지는 대로 그려진다면 이 그림은 답답한 어두운 드로잉으로 맞춰지게 될 것만 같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 우선 블랙펜으로 펜 스케치를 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단계 그레이 펜으로 드라마틱한 효과를 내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처음 재료 설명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갖고 있는 그레이 펜은 cool gray와 웜 그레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그레이 톤으로 표현할지 아니면 두 가지 그레이를 모두 사용할지 생각하게 되죠. 저는 이렇게 결정을 내렸어요. 나무는 자연물이고 더운 여름이니까 좀 더 시원한 느낌의 쿨 그레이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집은 좀 더 따뜻한 느낌이 어울릴 것 같아서 웜 그레이를 사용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색을 결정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느 정도의 톤으로 칠해줘야 하나라는 생각이 남게 됩니다. 그런데 그건 펜드로잉의 결과를 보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그때 가서 다시 고민해 보기로 결정합니다. 자, 시작입니다. 하얀 종이 위에 펜선이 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림 그리기 전에 거치면 훨씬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생각과 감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인내심이 필요하셨죠? 그러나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잘 집중해서 같이 따라오신 분이라면 성장하실 마음이 진심이신 분일 겁니다. 듣느라 정말 수고하셨어요. 그런 분들을 항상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림이란 모든 예술이 그렇듯이 테크닉만 익힌다고 성장하지는 않습니다. 오래 그려왔던 사람들을 관찰하여 그들이 갖고 있는 보이지 않는 점을 알아차려가는 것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나열해서 설명을 드리니까 뭔가 거북하고 어색하실 수 있는데 사실 우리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설명에 설명을 하는 이유는 이 기본적인 과정을 휙 하지 말고 좀 더 잘 하자는 겁니다. 그 차이는 매우 크기 때문이에요.
그림에는 그리는 사람의 감정이 녹아 있어야 합니다. 그 감정은 스토리가 되어 그림에 녹아들게 되죠. 그림에서는 내가 현실에서 갖는 말 못하는 감정을 쏟아내 보세요. 저는 가끔, 가끔보다는 좀 더 더 가끔 숨이 턱 막히고 곧 죽을 것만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를 빨리 벗어나기 힘들어질 때가 있어요. 그건 지나간 나의 어느 순간의 모습 때문일 때가 있습니다. 그게 나라니. 누구에게나 이런 모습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그런 자신의 모습에 대한 트라우마를 어떻게 해결하세요? 저는 그림을 그리며 꽤 치유됐다느니, 책을 보며 꽤 치유됐다느니 이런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치유가 아닌 것 같아요. 땀에 흠뻑 젖으며 모차르트 소나타를 몇 시간을 쳤다고 해서 치유되었다고는 생각지 않아요. 치유되었다기보다 잠시 나를 잊는 시간인 것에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림을 그리거나 좋아하는 것에 빠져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더욱 열정적으로 비현실적인 것에 몰입하다 보면 우리는 잊는 시간이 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살아갈 수 있게 되나 봅니다. 지금 이 내용은 우울하거나 슬픈 것은 아니에요. 사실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트라우마도 모르는 채 살아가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요? 외면하지 말고 맞닥뜨리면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부유하게끔 하는 것. 그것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생각해 보는 것이 더 나은 방법 같습니다. 그림을 온종일 그리고 매우 지친 상태가 되는 것. 그만큼 자신의 감정을 쏟아내는 것. 그건 좋은 것이라기보다 필수적일 수밖에 없으며 어떤 형태로든 우리는 그 트라우마로부터 잊혀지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트라우마가 있으세요? 무언가에 몰입한다는 것은 나를 잊는다기보다 마치 거름망에 나를, 온전한 나를 건져 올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이 나이에도 당신은 당신 자신 타령입니까? 밖을 보세요 라는 말을 하시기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도 생각해 봅니다.
자기 연민이 아닌 부끄러움과 반성이라면 괜찮다고. 돌아보고 싶지 않은 나의 모습까지 나는 나를 위로해 줄 수 있게 될까? 합리화가 아니라 부끄러움과 반성이라면 위로가 가능해지지 않을까? 그림 그리는 것도 나를 향한 위로 같습니다. 나를 잊으면서 나를 만들어가는 길 같습니다. 펜드로잉 어떠세요? 너무 재미있죠? 이 재미를 함께 해서 참 좋습니다. 그저 그리기보다 누군가와 함께 감정을 공유해 간다는 것도 참 좋습니다. 이제 나무를 그립니다. 나무 그리기에서 나뭇잎 덩어리 라인을 먼저 그려줍니다. 이 라인은 지금 하듯이 될 수 있으면 불규칙적인 선이 좋아요. 물론 이런 선이 하루아침에 그어지는 건 아닌데요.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한 연습을 계속 하셔야 합니다. 사실 무턱대고 불규칙은 아니고요. 불규칙 속에 규칙감도 있어줘야겠죠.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지금 저의 손을 보시면서 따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사이사이에 보이는 굵은 나무까지도 표현해 줍니다. 이제 펜 드로잉을 마치고 드디어 그레이 브러쉬 펜을 사용할 차례입니다. 집의 기본 골격은 cool gray로 표현하고 그림자를 warm gray로 할 겁니다. Cool gray는 dark, medium, light 이렇게 세 단계가 있는데요. 먼저 light로 칠해주고 더 어두운 부분은 점점 medium dark로 표현해 줄 거예요. 마카도 그렇고 수채화도 그렇듯이 밝은 색에서 어두운 색으로 차차 칠해 나가는 것이 실수를 좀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집의 그림자를 warm gray light로 칠해줍니다. 나무와 집의 작은 그림자는 cool gray로 하였는데 나무로 인한 그림자는 왜 warm gray로 하는지 궁금하시죠? 저도 사실 좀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cool gray의 어두운 감으로 모두 칠하면 공간감의 표현이 잘 안 될 것만 같았습니다. 서로 다른 느낌의 gray를 칠해줌으로써 같은 light 톤이라고 해도 다른 색감 톤을 칠해주는 편이 나을 것 같아서였습니다. 그래서 완성된 것을 보시면 그 차이의 효과를 깨닫게 되실 거예요.
나무 표현으로 와서는 다시 cool gray로 칠해줍니다. Light로 시작해서 차차 진한 톤으로 칠해갈 거예요. 라이너 펜으로 하지 않으니 속도감은 있습니다. 물론 너무 다른 느낌의 드로잉이지요. 검은 창에 있는 쇠상철은 화이트 펜으로 분위기를 냅니다. 지금 사용하는 스테들러 화이트 브러쉬 펜은 흰색이 강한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게 됩니다. Gray 톤에 겹쳐서 칠해주게 되면 좀 더 다양한 gray 톤을 만들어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재료의 쓰임새의 발명이죠. 여러분도 재료를 쓰실 때 좀 더 열린 시각으로 재료를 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나무에는 이제 medium, dark의 단계로 점점 칠해줄 겁니다. 이 부분을 확대하였습니다. 잘 봐주세요. 어두운 아래 부분에 브러쉬펜의 터치를 잘 봐주세요. 이런 표현 무척 자연스럽죠? 여러분도 나무 표현할 때 이런 표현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무 그림자가 약한 듯해서 medium으로 다시 한번 부분적으로 칠해줍니다. 영상에서는 미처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medium 작업 후에 화이트 펜으로 tone down 하였습니다. 드디어 완성되었네요. 여러분도 함께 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고맙습니다.